안녕하세요. 여행 채널의 김지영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서해안 측도에서의 해변 피크닉입니다. 측도는 선재도와 연결된 작은 섬으로 Daebudo에서 연육교를 지나 선재도로 간 다음 노둣길로 건너면 갈 수가 있어요. 선재도는 2012년 CNN이 선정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 1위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썰물 때면 선재도 주변에 노둣길로 갈 수 있는 섬들이 여럿 있어서 찾아가는 재미가 있어요. 저건 목섬인데요. 밀물 땐 잠겨 있지만 썰물 땐 걸어서 갈 수 있어요. 우리는 아름다운 목섬을 뒤로 하고 측도로 넘어갑니다. 오후 1시쯤 도착했더니 이렇게 물이 다 빠져 있네요. 처음엔 다리가 있는 줄 알았는데 전봇대를 따라 그냥 노둣길이 펼쳐집니다. 측도까지는 약 600m쯤 달려가는데요. 노둣길은 물때에 따라 잠겼다 드러났다 하기 때문에 돌아 나오려면 미리미리 시간을 잘 알아둬야 한답니다. 마침 지나가는 주민이 계시네요. 한번 여쭤볼까요?
물이 몇 시에 들어와요, 여기? 물이 몇 시에 여기 차요? 4시요? 예, 고맙습니다.
요즘은 오전 9시경에 물이 빠졌다가 오후 4시쯤에 물이 들어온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자, 드디어 측도에 들어왔네요. 측도는 아주 작은 섬이다 보니 한 바퀴 도는데 얼마 걸리지도 않더라고요. 측도 바다가 고즈넉한 게 조용하고 참 좋네요. 그런데 한쪽에 이렇게 아늑한 곳이 있는 게 아니겠어요? 뭐 이 정도면 노지 캠핑이나 차박하기 딱이겠죠. <laughs> 어머머, 벌써 차가 두 대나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도 여기에 남은 자리를 잡고 텐트를 칩니다. 날씨는 화창하지만 바닷바람이 오실오실하니 바람막이가 필요하잖아요. 잠시라도 푹 쉬려면 아늑한 보금자리를 만들어야겠죠? 봄바람도 맞고 경치도 감상하기엔 투명 텐트가 딱이라니까요. <laughs> 늦게 온 데다 자리 잡느라 시간이 제법 지났으니 서둘러 식사 준비를 합니다. 먼저 와인 한 잔으로 목을 축여볼까요?
아, 맛있겠다.
측도는 물이 하도 맑아 깊이를 측량해보기 어렵다고 지어진 이름이라죠. 그런데 하필 우리는 썰물 때 들어와서 그런지 바닷물은 전혀 볼 수가 없네요. 알고 보니 썰물 땐 뻘에서 바지락도 잡고 그러나 봐요.
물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들어오고 있어요. 우리 철수해야 되겠어요.
갑자기 급해진 마음에 초스피드로 텐트 접고 짐을 쌉니다. 우리가 잡은 자리가 진짜 좋았는데 너무너무 짧아서 아쉽네요.
빨리 타.
알았어. <laughs> 아, 대단하다. 물이 왜 이렇게 빨리 들어오는 거야, 도대체?
물 들어올 땐 순식간이라니까.
어머, 진짜 그러네.
같이 전에 빨리 나가자고.
여기 너무 좋지. 우리 아지트로 정할까?
그럽시다.
다음에 또 올게.
서둘러 빠져나온 다음 뒤를 보니 물이 벌써 저렇게나 차올랐네요. 우리가 서둘렀으니 망정이지 정말로 하룻밤 묵어갈 뻔했어요. <laughs>
저 차도 지금 다시 돌아온다, 그지?
거기.
그러네. 와, 저기 넘어오는 차. 저 봐, 저기 지금 거의 길이 잠기는 거 보여?
응.
와, 용감하다, 그치? 거의 잠겼는데.
이건 또 뭐야? 어우, 용감하게 들어가네.
물이 차오르는 중에도 부지런히 차들이 오가는 게 저는 진짜 조마조마하더라고요.
아슬아슬아슬아슬하네.
하지만 해양경찰차가 와서 안전을 위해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보니 안심이 됩니다. 드디어 저 멀리서 마지막 차가 오고 있어요. 해양경찰차는 마지막 차가 안전하게 건너오는 걸 지켜본 다음 차를 돌려 나갑니다. 짧은 시간이라 아쉬웠지만 오늘 피크닉은 이걸로 만족하렵니다. 그리 멀지 않으니 다음에 또 오죠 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김지영의 여행 채널.